<laughs> 엄청 울었지 진짜. 와, 진짜 많이 울었어. 막 울면서 막 아니 수석님 막 내가 카톡도 막 보여줬어. 그 선배한테 온 거 막. 막 니 뭐 어? 메일 forwarding 안 해줄 거라고 막 이런 거 한 것도 막 보여주고, 그리고 자리 배치 막 자리 배치하는 거 나한테 네가 어 여자애니까 수석님한테 자리 배치 다시 해달라고 얘기하라고 그것도 막 보여드리고 이러면서 다 보여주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그런 몇 가지 오늘 영상에서 얘기한 몇 가지만 이제 보여줬는데도 수석님이 엄청 화-, 깜짝 놀란 거죠. 이거 누가 봐도 명백한 뭔가 성희롱이라면 성희롱, 괴롭힘이라면 괴롭힘 다 해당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석님이 너무 깜짝 놀라서 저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저희 파트장님이 굉장히 에프엠인 분이셨어요. 진짜 원리 원칙 지키고 막 진짜 그냥 우리끼리 얘기할 때 법 없이도 아, 저 사람은 나쁜 짓 안 하고 살 수 있겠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분이셨거든요. 또는 이제 그 분은 뭐 당연한 얘기인데 인사팀에 신고를 하자고 했어요. 공시화를 하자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런 얘기를 듣고 저는 사실 고민을 할 여지가 일도 없었어요. 그냥 바로 싫다고 얘기했거든요. 왜냐면은 어, 지금 같으면은 진짜 뭐 택도 없는 얘기긴 한데 지금 같으면 당장 내가 그냥 그렇게 입에 아몬드 넣는 순간 손모가지 잡고 내가 인사팀에 끌고 갔지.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신입사원이면은 사실 회사에 인간이 정말 많은데 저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뭐 일적으로도 제가 막 두각을 나타낸 적이 당연히 없을 거고 인간적으로도 이제 친분관계가 막 생긴 사람들도 사실 거의 없죠. 그런 상태에서 이런 일을 공시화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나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 그냥 내 존재가 사실 성희롱으로 회사에 알려지는 거잖아요. 아, 걔 성희롱 당했던 애. 아, 걔 누구 신고한 애. 그리고 이게 왜 사람들이 그런 일을 당했을 때 빨리 신고하고 이런 걸 못하냐면은 제일 걱정되는 게 그거였어요. 저 진짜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아, 제가 뭐 흘렸겠지. 제가 뭐 선배한테 어? 꼬리 쳤겠지. 약간 이런 소문이 솔직히 안 날 거, 안 날 것 같아? 당연히 나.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안 할까?
나한테 화를 내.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하겠지?
당연히 하지. 안 할 수가 없어.
답정너야 뭐야.
어, 나 답정너야. 아무튼 그게 너무 그러니까 무서운 것도 무서운 건데 아 진짜 짜증났어요. 그런 소리를 내가 뭐 한 것도 없는데 그런 소리 들을 것까지 각오를 해서 그러니까 이 차로 더 피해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그냥 일단 거절을 했어요. 아 진짜.
수석님이 그 주까지만 시간을 더 줄 테니까 한번 고민을 해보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일요일 밤에 이제 수석님한테 카톡이 왔죠. 물론 다 맞는 말씀이긴 해요. 얘한테 이런 얘기를 하지 않으면 얘는 자기가 잘못한 걸 모를 것이다. 맞죠? 그리고 얘가 다른 부서에 그 상태로 간다고 하면은 다시 이런 일이 없을 것 같느냐. 다시 이런 일이 반복될 거다. 너 말고도 또 다른 사람이 이런 피해를 받을 거다. 어, 좀 용기를 내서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카톡이 왔는데, 그래서 일단 알았다고는 했지만 사실 고민의 여지는 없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주 월요일날 저는 신고 안 할 거예요. 저를 보내든 선배를 보내든 저는 그냥 다른 데 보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다시 드렸죠. 그래서 결국에 이제 수석님이 그 친구를 다른 부서로 보내버렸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룹장님이랑 파트장님까지는 알았는데 다른 사람들도 뭐 윗사람들은 좀 알았겠죠? 여튼 그렇게 해서 이제 조용히 넘어가게 됐습니다. 나중에 계속 들리는 소리가 그거였어요. 아, 내가 일을 잘해서 다른 부서에서 자기를 착출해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니더라고요. 성희롱에서 쫓겨난 주제에. 그 얘기를 들으면서도 그냥 혼자 속으로 콧방귀 끼면서 얘기를 안 했죠. 제 회사 생활에 피해가 끼쳐지기 <laughs> 싫었기 때문에 아주 짜증나는데도 입을 다물고 있었죠. 그리고 저도 진짜 쫄본 게 제가 얘기를 하지 않고 수석님이 얘기를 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솔직히 이게 언제 누구 입에서 나와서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그 선배가 보낸 카톡들이랑 수석님이 보낸 카톡들을 다 캡처를 해서 외장하드에 넣어놨어요. 지금도 찾아보면 있을걸요. 내가 진짜 그때 신입사원이어서 그랬지. 너는 임마, 너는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리고 또, 아, 재밌는 거 있네. 제가 얘한테 나중에 좀 크게 복수를 한 일이 있거든요. 얘는 제가 이거에 앙심을 품고 있어서 그랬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할 텐데, 여튼 또 이제 성희롱 한 사람에게 복수한 썰, 그것도 한번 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